This is the hotel. Dhaulagiri, Dhaulagiri. Nice. 3165m. 오케이. 여기 왔습니다. 여기 가는 trekker들이 같이 가는 거네. 촘롱 쪽으로. 안 보이냐? 이렇게. 아, 보입니까? 고레파니서부터, 아니지, 고레파니가 아니지. 푼힐부터, 고레파니지. 고레파니부터 저쪽에 ABC trail로 다 이제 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네요. 이야, 정말 많네. 대박. 기차처럼 다 연결돼서 가네. 우리가 내려왔던 곳인데, 여기가 어디? 데우랄리서부터 반단티 그 가는 쪽이에요. 우리는 내려온 거고, 내려서 지금 쉬고 있고, 근데 사람들이 많이 내려오네. 근데 화면상은 경사가 별로 없는데 꽤 경사가 심해요. 여기서 거꾸로 가는 사람들은 좀 힘들게 보이더라고. 여기가 보입니까? 휴게소. 다 여기 porter들이 가져온 가방하고, 와, 대단하네. <laughs> 오늘이 아마 26일일 건데, 12시 한 40분 정도 됐고, 두 번째 트레킹 두 번째. 여기서 지금 점심 먹었습니다. 여기는 반단티.
मानो? मानो?
सबै अनि हुनाले?
सबै हेरेर 100 लिएर जानु पाइन्छ।
त्यसरी।
이 저 뭐야, 우리 지금 점심 먹은 데서 본 그 여기 계곡이야. 계곡이 끝내주네. 그리고 다리 있고, 저쪽에 길이고, 길은 저쪽인 것 같아.
저기에 말로만 듣던 말 타고 여기 투어 하는 거 여기 지금 보고 있습니다. 말 타고 투어 하는 거. 야, 근데 그 저기 이거 관리하는 아저씨, 아, 저 아저씨가 그 아저씨구나. 저 아저씨가 다 care하네. 오케이. 드디어 여기가 반단티에서 에잉 올리가 얘네들 반단티에서 우리가 잠잘 데로 가는데 조심조심 그러는데
우리 생각 따라 안 가네.
그러니까 나귀 떼를 만났습니다. Wow. <laughs> 여기는 지금 반단티라는 데인데 여기서 우리가 묵을 숙소는 츄일레 쪽으로 한 뭐 3시간 정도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lily grass라고 여기 국화라 그랬는데 와, 정말 끝내주네. 이게 lodge입니다. Lodge하고 레스토랑 있는 건데 츄일레 lodge 레스토랑 하고 bathroom하고 toilet이 이렇게 있는 2층에 toilet은 이렇게 생겼고 잘 안 보이고 이렇게. 이번 트레킹에서 관심 있던 부분이 뭐 다 관심 있었어요. 어차피 외국 나가서 트레킹 하는 게 처음이니까. 근데 그 중에서도 저기 신발이에요. 운동화인데 진짜 쪼리 신고 그 큰 짐을 그 운반하는 그 포터들도 있고, 그 다음에 완전히 중등산화 신고 다니는 그 사람도 있었는데 제가 보기에는 경등산화 정도 발목까지만 가는 거 그 정도면 충분하다고 봅니다. 근데 그렇게 큰 뭐 일반 운동화 신고 다니는 사람이 반 이상이니까 크게 뭐 문제는 없었습니다. 여기가 두 번째 묵었던 호텔 레인보우 앤 레스토랑 그 lodge 그 내부 전경입니다.